아침에 눈을 뜨면 습관처럼 허리에 손부터 가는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서랍을 열어 파스부터 찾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어깨가 뻐근할 때, 허리가 쑤실 때, 무릎이 시큰거릴 때마다 이 파스 한 장이 꼭 우리를 지켜주는 고마운 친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파스는 통증을 줄여주는 아주 요긴한 치료 도구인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의지하는 이 파스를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잘못된 습관이 오히려 우리 몸의 회복을 더디게 만들고 피부를 약하게 만들어서 심지어는 우리가 먹고 있는 다른 중요한 약들의 효과까지 방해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파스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을 돕는 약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우리 몸을 해롭게 만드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만 합니다. 지금부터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무심코 해왔던 파스 사용 습관 중에서 우리 몸에 가장 해로운 습관 세 가지를 먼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파스 효과는 몇 배로 높이고 부작용 걱정은 완전히 덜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 세 가지까지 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파스 한 장을 붙이시더라도 훨씬 더 안전하고 지혜롭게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몸에 가장 해로운 파스 사용 습관 그 첫 번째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습관적으로 매일 같은 자리에 파스를 붙이는 행동입니다. 아픈데 매일 붙여야 효과가 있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바로 이 생각이 우리 몸을 서서히 약하게 만드는 가장 위험한 시작점입니다. 왜 그런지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는 그냥 얇은 막이 아닙니다. 외부의 세균이나 해로운 화학 물질로부터 우리 몸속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아주 튼튼한 보호 장벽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같은 자리에 파스를 붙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파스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과 끈끈한 접착 성분이 피부 보호 장벽을 계속해서 자극하고 약하게 만듭니다. 결국 피부가 숨을 쉬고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는 셈이죠. 이렇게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처음에는 괜찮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파스 붙인 자리가 가렵고 빨갛게 부어오르고요. 심하면 진물까지 나는 피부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단순히 피부만 약해지는 것에서 그치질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바로 내성입니다. 우리 몸은 아주 정직해서 똑같은 약 성분이 계속 들어오면 점점 그 약에 익숙해져서 반응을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파스 한 장이면 거뜬했던 통증이 한 달, 두 달 지나면서는 똑같은 파스를 붙여도 예전만큼 효과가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더 강한 파스를 찾게 되고 더 자주 붙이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특히 일부 강력한 파스에는 스테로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기도 한데요. 이 스테로이드 성분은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히는 효과가 아주 뛰어나지만 반드시 짧은 기간만 사용해야 하는 약물입니다. 만약 이 성분이 들어있는 파스를 의사의 처방 없이 몇 달씩 매일 사용하게 되면 피부가 종이처럼 얇아지는 피부 위축이라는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피부가 너무 얇아져서 혈관이 다 비쳐 보이고 아주 살짝만 스쳐도 시퍼렇게 멍이 들거나 피부가 찢어지기도 하는 거죠. 날마다 통증을 줄여주리라 믿었던 파스가 오히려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보호막인 피부를 망가뜨리고 약에 무뎌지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몸에 해로운 두 번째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여러 종류의 파스를 한꺼번에 붙이거나 내가 먹는 약을 고려하지 않고 파스를 사용하는 행동입니다. 어깨 아프다고 어깨에 한 장, 허리가 뻐근하다고 허리에 또 한 장, 이렇게 여러 부위에 각기 다른 파스를 동시에 붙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통증이 심하시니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몸에 약 성분이 과도하게 들어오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깨에 붙인 파스에는 케토프로펜이라는 소염진통 성분이 들어있고 허리에 붙인 파스에는 디클로페낙이라는 또 다른 소염진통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보죠. 이름은 서로 다르지만 두 성분 모두 염증을 가라앉히는 비슷한 계열의 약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은 두 가지 소염진통제를 한꺼번에 흡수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먹는 약으로 치면 병원에서 처방해 준 소염진통제 한 알에다 약국에서 산 다른 소염진통제까지 함께 먹는 것과 비슷한 상황을 만드는 셈입니다. 약물 성분이 과도해지면 속이 쓰리고 메스꺼워지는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요. 드물게는 신장 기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훨씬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내가 복용하고 있는 약과의 관계입니다. 우리 60대, 70대 부모님들은 혈압약이나 당뇨약 또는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 때문에 피를 묽게 해주는 약을 한두 가지 이상 꾸준히 드시는 경우가 아주 많으시죠. 바로 이 약들과 파스 성분이 몸속에서 만나 충돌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의사와 약사들이 가장 우려하는 위험한 조합이 있는데요.
와파린과 같은 혈액 항응고제, 즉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이 소염 진통제 성분이 들어있는 파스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이러한 약물들이 만나면 출혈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파스의 소염 진통 성분이 피를 묽게 하는 약의 작용을 더 강하게 만들어서 작은 상처에도 피가 잘 멎지 않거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몸에 멍이 쉽게 들 수 있는 거죠. 옆집 사람이 이 파스가 지켜라고 해서 자식들이 사다 줘서라는 이유만으로 무심코 붙인 파스 한 장이 내가 생명처럼 여기고 매일 먹는 중요한 약의 효과를 방해하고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몸을 해치는 마지막 세 번째 습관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실수하시는 부분인데요. 바로 통증의 종류를 따져보지 않고 그냥 아프다는 이유만으로 아무 파스나 붙이는 행동입니다. 모든 통증이 다 똑같은 통증이 아닙니다. 통증에도 성격이 있고 그 성격에 따라 써야 할 파스의 종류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것을 구분하지 않고 파스를 사용하면 오히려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고 회복을 방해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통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갑자기 생긴 통증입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화분을 들다가 허리를 삐끗했을 때, 계단에서 발목을 접질렸을 때, 혹은 갑자기 어깨 근육이 놀라서 붓고 아플 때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런 통증의 특징은 다친 부위가 뜨끈뜨끈 열이 나고 붉게 부어오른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죠. 두 번째는 오래된 통증입니다. 몇 달 혹은 몇 년 동안 계속 어깨가 뻐근하고 허리가 묵직하게 아픈 경우입니다. 이런 통증은 만성적으로 근육이 뭉쳐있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친 직후처럼 붓고 열이 나기보다는 묵직하고 뻐근한 느낌이 드는 것이 특징이죠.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만약 어제 등산을 다녀와서 발목이 퉁퉁 붓고 뜨끈뜨끈 열이 나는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이건 갑자기 생긴 통증이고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죠. 이때 만약 후끈후끈한 열감을 내는 뜨거운 파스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염증 때문에 혈관이 늘어나서 붓고 있는데 뜨거운 파스의 열기가 혈관을 더욱더 확장시켜 버립니다. 그 결과 염증 물질이 더 많이 몰려들게 돼서 붓기는 더 심해지고 통증도 훨씬 심해지는 거죠. 시원하게 식혀서 가라앉혀야 할 불에 뜨거운 기름을 붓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또한 피부에 상처가 있거나 긁힌 자리가 있는데 그 위에 파스를 붙이는 것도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상처가 난 부위는 피부 보호막이 이미 손상된 상태거든요. 그 위로 파스의 화학 성분이 그대로 흡수되면 피부에 아주 강한 자극을 줘서 상처를 덧나게 하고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프니까 그냥 붙인다는 단순한 생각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치유 과정을 방해하고 병을 더 키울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유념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도 모르게 하고 있던 위험한 습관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스러워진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럼 이제 파스를 쓰지 말라는 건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제 파스를 우리 몸을 살리는 명의처럼 아주 지혜롭게 사용하는 최고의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 방법들만 정확히 알고 실천하시면 파스 효과는 몇 배로 커지고 부작용에 대한 걱정은 완전히 사라질 겁니다. 파스를 보약으로 만드는 첫 번째 최고의 방법은 바로 통증의 종류에 맞춰 정확한 파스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앞서 통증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갑자기 생긴 통증과 오래된 통증입니다. 이 두 가지 통증에 맞춰 파스도 크게 두 종류로 나뉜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바로 시원한 느낌의 파스입니다. 보통 쿨파스라고 부르죠. 포장지에 쿨이라고 쓰여 있거나 만져보면 얇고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차가운 느낌을 줍니다. 이런 파스에는 주로 멘톨이나 캄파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청량감을 주면서 일시적으로 혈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수축되면 염증 부위로 피가 몰리는 것을 막아주고 열을 식혀주기 때문에 붓기와 통증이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따라서 운동을 하다가 삐끗했거나 갑자기 근육이 놀라서 붓고 화끈거리는 갑자기 생긴 통증에는 반드시 이 시원한 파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는 따뜻한 느낌의 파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핫파스라고 부르는 것들이죠. 두툼하고 폭신한 재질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붙이면 후끈후끈한 열감이 느껴집니다. 이런 파스에는 주로 고추 추출물인 캡사이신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피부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뭉쳐있던 근육으로 신선한 피와 영양분이 많이 공급되면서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고 통증을 유발하던 노폐물들이 빠르게 배출됩니다. 따라서 몇 달씩 묵은 어깨 결림이나 허리 통증처럼 오래되고 뻐근한 통증에는 바로 이 따뜻한 파스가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제 확실히 구별이 되시죠? 갑자기 부었을 땐 시원하게 식혀주고 오래되어 뭉쳤을 땐 따뜻하게 풀어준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파스 전문가가 되신 겁니다. 파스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두 번째 최고의 방법은 바로 파스에도 휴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밥도 잘 챙겨 먹고 잠도 푹 자면서 쉴 시간을 주지 않습니까?
파스를 사용하는 우리 피부에도 똑같이 휴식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일같이 파스를 붙이면 우리 피부의 보호 기능이 약해지고 지치게 됩니다. 또 우리 몸이 약 성분에 익숙해져서 효과가 점점 떨어지는 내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파스 휴식기를 갖는 겁니다. 파스를 잠시 쉬는 동안 우리 피부는 스스로 재정비하고 회복하면서 다시 튼튼한 보호 장벽을 세울 시간을 갖게 되고요. 또한 몸속에 들어왔던 약 성분이 충분히 배출될 시간을 줌으로써 우리 몸이 약에 무뎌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에 파스를 붙였을 때 처음처럼 아주 좋은 효과를 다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얼마나 자주 또 얼마 동안 쉬어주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물론 통증의 정도나 개인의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의사와 약사들이 일반적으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권장하는 황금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닷새 사용 후 이틀 휴식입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닷새 동안 파스를 꾸준히 사용했다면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 동안은 파스를 붙이지 않고 피부를 쉬게 해주는 거죠. 만약 통증이 아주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틀 사용 후 하루 휴식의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이틀은 파스를 붙이고 하루는 쉬고 다시 이틀 붙이고 하루 쉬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규칙적인 휴식일을 정해두면 파스의 부작용은 최소화하고 치료 효과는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잊어버릴까 걱정되신다면 집에 있는 달력에 파스 붙인 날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쉬는 날에는 가위표 표시를 해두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몸도 쉬어야 다시 힘을 내서 일할 수 있듯이 우리 피부와 파스에도 건강한 쉼표를 찍어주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파스를 보약처럼 사용하는 마지막 세 번째 비법입니다. 이것은 아주 간단하지만 파스의 효과를 2배, 3배까지 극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매우 특별한 방법인데요. 바로 파스를 붙이기 전에 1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약을 먹을 때 효과가 잘 나타나도록 식후 30분에 맞춰 먹는 것처럼 파스도 효과가 가장 잘 발휘될 수 있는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준 뒤에 붙여야 합니다. 그 핵심은 바로 온도와 습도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세 단계로 나누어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피부를 따뜻하게 열어주기입니다. 파스를 붙이려는 부위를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으로 약 1분 정도 가만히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닫혀있던 모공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동시에 피부 아래 혈관들이 살짝 넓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죠.
길이 좁고 막혀 있을 때보다 넓고 시원하게 뚫려 있을 때 차들이 더 잘 달릴 수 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렇게 피부의 길을 미리 열어두면 파스의 좋은 약효 성분들이 훨씬 더 깊고 빠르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물기를 완벽하게 말려주기입니다. 따뜻한 찜질이 끝났다면 이제 마른 수건으로 해당 부위의 물기를 아주 꼼꼼하게 닦아내야 합니다. 만약 피부가 축축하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 파스를 붙이면 접착력이 약해져서 금방 떨어지게 되고요. 또 물기 때문에 파스의 약 성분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흡수돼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도 있습니다. 보송보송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완벽하게 건조시켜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깨끗해진 피부에 착 붙여주기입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깨끗하고 따뜻하게 길이 열려 있고 물기 없이 건조된 최상의 피부 상태의 파스를 부드럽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1분 준비 습관이 그냥 붙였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파스의 효과를 극대화해 줄 것입니다. 같은 파스를 붙이더라도 이 방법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치료 효과는 아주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몸을 해칠 수 있는 파스 사용법과 반대로 파스를 명의처럼 사용하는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원한 파스와 따뜻한 파스를 구분하고 파스에도 휴식일을 주며 붙이기 전 1분 준비를 하는 이 모든 방법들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파스는 통증을 완전히 없애주는 마법의 지우개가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벌어주는 고마운 조력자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통증이 느껴지면 그 통증을 파스로 빨리 덮어서 느끼지 못하게 하는 데에만 집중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파스의 진짜 역할은 그것이 아닙니다. 파스는 통증을 잠시 줄여서 우리가 불편함 없이 몸을 쉬게 해주고 그 쉬는 시간 동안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이 서서히 힘을 발휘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따라서 파스에만 전적으로 의지하기보다는 파스의 도움을 받는 동안 내 몸이 왜 아픈 신호를 보낼까? 하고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혹시 내가 너무 무리하지는 않았는지, 자세가 구부정하지는 않은지, 걷기 운동이 부족하지는 않은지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물론 통증이 오랫동안 계속되거나 갑자기 참을 수 없이 심해진다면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파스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위급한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을 찾아 의사 선생님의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내가 먹는 약이 있거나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종류의 파스를 사용하시든 먼저 단골 약국의 약사님께 내가 이런 약을 먹고 있는데 이 파스를 써도 괜찮을까요?
하고 꼭 한번 물어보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부디 오늘 배운 지혜를 꼭 실천하셔서 파스를 우리 몸을 망치는 독이 아니라 우리 몸을 살리는 약으로 현명하게 사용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 사랑하는 가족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건강한 지혜를 널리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우리 부모님들의 건강 수명을 늘려드리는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모든 날이 통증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